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희순 야생화 영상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웃님들께 말씀을 드렸죠. 화분, 값어치 나가는 좀 럭셔리한 화분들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초화 필요하신 분들은 제 지난 영상 찾아보세요. 찾아보시고 거기서 이제 필요하신 거는 사장님께 주문하셔도 됩니다. 뭐 화분 보여드렸다고 화분만 판매하는 거 아니에요. 매화 보여드렸다고 매화만 판매하는 게 아니니까 지난 영상에서 뭐 찜해 놓으셨던 그런 아이들은 어, 다 같이 주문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지난 영상 찾아보시고 그렇게 주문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화분들 척 보면 아시겠죠? 그런데 또 이런 화분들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보통 막 십만 원이 넘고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 화분도 사실 있어요. 거기에다 비하면 요 아이들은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 이웃님들 아시다시피 뭐 담주 화분, 담쟁이 화분, 담주 화분 알아주잖아요. 저도 다른 건 몰라도 담쟁이하고 담주는 압니다. 그래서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여기 담주 화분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 공방 이름도 제가 다 적어 놨어요. 사장님이 다 친절하게 적어 주셔서. 자, 이렇게 이제 어, 화분이 지금 똑같은 모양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하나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모양이 다 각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번호로 다 매겨놨습니다. 이웃님들 주문하시기 좋게. 자, 그러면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일 다시 일 번으로 나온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제 단호박 그런 모양을 연상케 해요. 단호박을. 그 요거는 이제 동그란 원형입니다. 하지만은 요거는 다 손으로 수제 화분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동그란 원형이기 때문에 이제 가로 세로는 똑같죠. 구 센티미터씩. 그리고 높이는 여기 다리가 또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다리까지 높이가 육 센티미터. 그러니까 원형이니까 직경은 구 센티미터, 높이는 육 센티미터 되는 요 화분은 담주 화분입니다. 삼만 원씩이에요. 그리고 일 다시 이 번이 되겠죠. 요 아이는 또 여기에 이렇게 포인트도 있어요. 아우, 예쁘다. 얘 진짜. <gasps> 와, 유약인데 여기 펄 느낌도 나고요. 약간 거품 기법 그런 거네요. 요렇게 예쁜 아이. 요 아이도 다리가 달렸어요. 요 아이는 이제 가로 세로 어쨌든 이게 구, 구 점 오 요렇게 나와요. 구, 구 점 오 나오고 높이는 음, 칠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높이는 이제 이 다리 높이까지 합한 거예요. 자, 요렇게 포인트로 어, 무늬가 하나, 어, 저기 여기 액세서리가 하나 붙어져 있고요. 요것도 담주 화분 일 다시 이 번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일 다시 삼 번 요 아이도 담주 화분이네요. 근데 얘는 이웃님들 그거 아시죠? 얘는 지금 육각으로 각이 좀 잡혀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 그죠?
육각으로 각이 잡혀져 있습니다. 자, 요런 모양. 요것도 다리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것도 원형은 원형이에요. 원형에다가 육각으로 길을 만들으셨어요. 자, 일 다시 삼 번 이것도 담주 화분. 어, 직경이 십일, 십이, 그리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음, 요거 예쁘다. 오만 원씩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어, 사각인데요. 어, 정사각 약간 직사각이네요. 자, 요거는 이제 저기 화분이 란다자리라는 공방에서 나온 아이입니다. 이 다시 일 번이에요. 요게, 어, 십이, 십일, 가로 세로 십이, 십일 요렇게 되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란다자리 화분이에요. 자, 요렇게 <laughs> 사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거 사만 오천 원, 요 아이도 참 예쁘네요. 자, 그리고 이 다시 이 번 보겠습니다. 얘도 이제 사각은 사각인데 얘는 사각을 여기 옆에를 접었어요. 접어가지고, 자, 요렇게 접어서 위에 모양은 요렇게 예쁩니다. 요런 사각이라도 요런 아이보다는 요런 아이가 또 손이 조금 더 가죠. 근데 가격은 똑같으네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인데, 자, 어, 구, 구, 십이 점 오 요렇게 구, 십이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 어, 얘도 볼수록 자꾸자꾸 이쁜 애가 더 나오죠. 이것도 거품 기법으로 이렇게 장미 모양을, 문양을 조금 넣었어요. 요거 이 다시 이 번 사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다시 삼 번 보겠습니다. 이 다시 삼 번 얘도 약간 정사각 비슷한데, 와, 얘 멋지다. 그죠? 야, 멋지다. 음, 요런 모양, 아이고, <laughs> 요런 모양으로 된 아이가 십삼, 십이 점 오, 그러니까 거의 정사각 가까우네요. 십삼, 십삼, 십이 점 오 요렇게 가로 세로 나오고, 요거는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것도 란다자리 화분. 요 아이도 사만 오천 원. 지금 요새 아이가 똑같이 가격은 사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 다시 일 번, 이 다시 이 번, 요거는 이 다시 삼 번. 가격은 똑같이 사만 오천 원, 란다자리 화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삼 다시 보겠습니다. 삼 다시 일 번인데 요 아이도 란다자리 거네요. 자, 요거는 이제 조금 키가 높아요. 자, 이렇게 옆에 귀도 하나 달렸고요. 귀가 이렇게 달렸고, 얘는 자, 요런 모양이에요. 여기 이 밑에 다리가, 어, 원형으로 요러, 요렇게 달렸습니다. 음. 자, 요렇게 요런 모습이에요. 와, 요거는 가격이 좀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이웃님들도. <laughs> 자, 삼 다시 일 번. 어, 가로 십, 세로는 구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오 점 오. 요거는 구만 삼천 원씩 판매합니다. 와, 가격이 있죠. 확실히 다르죠. <laughs> 란다자리 화분. 그리고 이번에는 삼 다시 이, 이것도 란다자리. 이것도 구만 삼천 원. 두 아이가 가격은 똑같습니다. 얘도 옆에 요렇게, 음, 손잡이 하나 귀가 달려 있고, 얘는 또 요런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모양이 다르죠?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요것은 삼 다시 일, 얘는 삼 다시 이, 또 십일, 구 요렇게 나오네요. 높이는 십오 점 오, 두 아이가 높이는 똑같습니다. 이거는 구만 삼천 원씩. 두 아이 다 구만 삼천 원. 그리고 또 요 아이도 이제 삼 다시 삼 번이에요. 요 아이는 삼 다시 삼 번인데 요거는 십일, 십일 똑같습니다. 이것도 정사각이네요. 어, 십일, 십일 똑같고요. 높이는 십오 점 오. 높이도 십오 점 오, 세 아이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요 아이는 십이만 팔천 원이에요. 자, 요런 모양. 얘도 한쪽에 이렇게 귀가 달렸고요. 밑에는 통굽입니다. 통굽. <laughs> 자, 이거 이제 삼 다시 삼 번이었어요. 여기 십이만 팔천 원. 그리고 이제 사 번으로 넘어가요. 사 다시 일 번 보겠습니다. 이게 란다자리, 이 아이도 란다자리 화분이네요. 자, 요렇게. 그냥 언뜻 보면 라꾸 화분 같은데 라꾸는 아니고요. 자, 다리도 이렇게 달려 있는 아이가 십사 점 오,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십사 점 오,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가, 음, 키는 구 센티미터. 자, 요거 오만 원씩입니다. 란다자리 거. 그리고 요거 이제 사 다시 이 번. 요것도 십삼에 십, 십삼 점 오, 십이 점 오. 키는 구 점 오. 두 아이가 좀 비슷하기는 하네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비슷하기는 하죠. 하지만 또 여러분 취향이 다르니까. <laughs> 사 다시 일 번 오만 원, 사 다시 이도 오만 원. 사이즈는 두 아이가 비슷합니다. 그리고 사 다시 삼 번. 자, 이 아이는 약간 다르죠? 이런 아이들하고. 음, 그래도 색상은 좀 비슷해요. 이것도 란다자리 화분. 이것도 오만 원이네요. 사 다시 삼 번. 그러니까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사 다시 삼 다 똑같이 오만 원씩이에요. 자. <laughs> 아유, 자, 이 오만 원이면 괜찮네요. 그렇게 비싼 건 아니네요. 이 란다자리 이 공방도 좀 유명세가 있는 곳이더라고요. 자, 사 번. 그리고 이제 오 번. 오 번에 나가는 이거는 담주 화분이에요. 제가 담주 화분은 압니다. <laughs> 담주 화분. 자, 요거 오 다시 일 번인데요. 요것도 정사각인데, 자, 옆으로 보셔야 되겠어요. 요거는 요렇게. 요런 모양이에요. 예쁘다. 얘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와, 포인트도 요렇게 돼 있어요.
아, 손 되게 많이 갔겠어요. 이것도 약간 롱이에요. 롱분인데 다리 조금 달렸고요. 요게 이제 그 가로 세로는 십 센티미터씩입니다. 가로 세로는 십 센티미터인데 높이가 십육 나와요. 조금 높으죠, 요 아이는. 자, 요거는 육만 원이에요. 와, 진짜 멋지다. <laughs> 육만 원. 그리고 이제 오 다시 이 번. 요거는 청자원 화분이네요. 오 다시 이 번. 어, 요거는 직사각입니다. 십사, 십일, 가로 세로가 십사, 십일이고요. 또 높이는 십. 와, 멋지죠? 아, 요, 요런 화분이 마음에 들어요. 저도 이거 참. 요런 모양. 자, 오 다시 이 번은 육만 원씩이에요. 그리고 자, 오 다시 삼 번. 요거는 이제 요것도 청다원 화분이네요. 오만 팔천 원인데 십사, 팔, 높이는 구. 직사각이죠. 십사에 팔이니까 직사각. 아, 아, 예쁘다. 저는 요런 직사각 요런 게 이쁘더라고요. 여기 한 구퉁이에는 거품 기법으로 요렇게. 자, 오 다시 삼은 오만 팔천 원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육, 육 다시 일 번인데 요것도 란다자리 화분이네요. 요건 정사각이에요. 십일에 십일. 그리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런 색상. 이거 카키색이에요. 진한 카키, 연한 카키 요렇게 배합이 잘 됐네. <laughs> 사만 원씩. 육 다시 일 번 사만 원이에요. 그리고 육 다시 이 번은 이제 이쪽에 일 번보다는 어, 일 센티미터가 작네요. 육 다시 일 번은 십일, 십일 그랬는데 이 아이는 육 다시 이 번은 십, 십 그렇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구. 높이는 똑같아요. 얘는 진한 초콜릿색. 와, 예쁘다. 자, 요런, 요것도 사만 원. 두 아이가 가격이 같습니다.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가격은 같아요. 이렇게 육 다시 일, 육 다시 이 이렇습니다. 요거는 사만 원씩이에요. 그리고 육 다시 삼 번. 요거는 이제 조금 더 크죠. 가로 세로가 십이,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는 구 센티미터 똑같고요. 자, 요렇게 요런 모양이에요. 거품 기법이 약간씩 들어갔네요. 모든 화분이 이 란다 자리 거는. 자, 예쁘죠? <laughs> 요거 사만 오천 원. 그러니까 요거 육 다시 일 사만 원, 육 다시 이도 사만 원, 육 다시 삼은 사만 오천 원. 자, 그리고 이제 칠 번으로 넘어갑니다. 칠 번. 이거는 가로 세로가 십일, 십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이것도 란다자리 화분이네요. 이거 사만 원씩이에요. 자, 요런 모양. 상표가 있어서.
자, 요런 모양이고요. 또 여기 칠 다시 이 번입니다. 칠 다시 이 번은 가로가 십이, 세로가 십, 높이는 팔 이렇게 됩니다. 요것도 란다자리 화분, 요 아이도 사만 원씩입니다. 요 두 아이가 가격이 똑같죠. 사만 원. 음, 란다자리 사만 원씩 요런 모양. 일 번은 요런 모양, 이 번은 요런 색상. 그리고 또 칠 다시 삼 번입니다. 요거는 십이, 십일 요렇게 가로 세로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좀 커요. 그래서 요거는 사만 오천 원. 자, 요거는 초콜릿색입니다. 아, 진짜 초콜릿 같아. <laughs> 자, 요거는 이제 사만 오천 원씩입니다. 칠 다시 일 번, 칠 다시 이 번, 요거는 칠 다시 삼 번. 사각. 자, 이제 팔 번으로 넘어왔습니다. 팔 다시 일 번. 요게 담주 화분이네요. 어, 요거는 모양이 좀 독특하죠? 이렇게 포인트가 여기 화분에 찍혀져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다르셨어요. 손잡이도 아니고, 와, 희한하게 생겼다. 멋지다. 다리도 좀 멋져요. 요 아이는 요렇게 다리도 그 저기 회전의자 그 저기 다리 같이 생겼어요. 십오에 십삼. 그리고 높이는 십사입니다. 요거 담주 화분. 요 아이가 칠만 원이네요. 칠만 원. 담주 화분 칠만 원이면 가격 저렴한 거예요. 제가 담주하고 담쟁이를 좀 아는데, 예, 칠만 원이면 가격 저렴한 겁니다. 아, 예쁘다. 얘 멋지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팔 다시 이 번. 요 아이도 칠만 원인데 요 아이도 담주 화분입니다. 자, 요 아이도 또 포인트가 요렇게 됐어요. 요게, 요게 요렇게. 음. 어우, 확실히 고급져요. 가격이 있는 거예요. 얘는 다리도 또 이렇게 폭롱 모양으로. 자, 이거 담주 화분 팔 다시 이 번. 십사에 십이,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오는 아이, 이 아이도 칠만 원이고요. 그리고 팔 다시 삼 번. 이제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건 세 아이가 다 똑같습니다. 포인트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딱딱 있죠. 이 아이는 이렇게 약간 팥죽색, 위에는 팥죽색, 아래는 청색. <laughs> 자, 요거 팔 다시 삼. 음, 이제 이거 직경은 십삼, 십삼 똑같고요. 높이는 십사입니다. 자, 이렇게 세 아이가 다 똑같이 가격은 칠만 원씩이에요. 자, 요게 팔 다시 일 번. 요런 아이. 그리고 팔 다시 이 번. 요렇게 생긴 아이. 그리고 팔 다시 삼 번. 요렇게 생긴 아이. 요게 이제 세 아이가 담주 화분인데 가격은 칠만 원씩 다 똑같습니다. 자, 요번에도 담주 화분입니다. 요거는 이제 정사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일에 십, 십 점 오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 정사각으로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사각 귀퉁이를 이렇게 접었습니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만드는 요런 사각.
여기가 앞이다. 이 화분이든 꽃이든 다 얼굴이 있죠. 이야, 유약을 요렇게 펄감이 나요. 유약인데, 유약했는데 <laughs> 이렇게 양쪽으로 귀도 달렸고요. 십일, 십 점 오에다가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거 오만 원이에요. 담주 화분. 그리고 이제 구 다시 이 번 보겠습니다. 구 다시 이 번도 여기 구 다시 일 번하고 비슷한 모양이기는 하지만, 음, 얘는 또 크기가 십일, 십 점 오인데 얘는 십구 점 오, 조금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 납니다. <laughs> 네. 자, 얘도 요런 모양. 이것도, 어, 양쪽에 귀가 달렸고요. 이것도, 어, 오만 원. 그러니까 구 다시 일 번 요런 모양 오만 원, 구 다시 이 번 요런 모양 이것도 오만 원씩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이제 십 번으로 넘어갈게요. 아우, 제가 요거 십 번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근데 또 가격이 또 저렴해요. 자, 요거 란다자리 거래요. 그런데 아우, 앙증맞아. 그리고 모양이 옆모습 한번 보실래요? 옆모습이 요렇게. 요러, 요러, 요렇게, 요렇게 잘 보이네요. 와, 이렇게 울룩불룩, 이렇게. 어, 십, 십일 이렇게 돼요. 그리고 높이는 구. 다리도 이렇게 달려있죠. 다리 높이까지 합한 높이입니다. 어, 십 다시 일 번은 삼만 원이에요. 요 아이. 그리고 십 다시 이 번 이것도 란다자리 거. 그러니까 요 아이하고 이렇게 보-, 보시면은 세, 저기 세트네요. 한 세트. 자, 요 아이도 요렇게 옆 모양이 요렇게 생겼죠. 아유, 제가 혼자 들고 하려니까 모양을 잘 못 보여드리네. 자, 요거는 십 다시 이 번이에요. 요거는 사만 원. 요 아이는 삼만 원. 사 번은 이제 높이가 십일 점 오예요. 그리고 직경은 십육, 십육. 그리고 높이가 십일 점 오. 요거 사만 원. 어, 요거 괜찮지 않아요? 사만 원이면? 얘는 삼만 원이고. 자, 요렇게 두 개가 세트입니다. <laughs> 작은 아이는 삼만 원, 큰 아이는 사만 원, 요렇게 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자, 요번에도 요거 담주분이에요. 담주 화분 약간 사이즈가 큰 아이네요. 십일 다시로 나가겠습니다. 십일 번. 십일 다시 일 번이 십사, 십이 점 오 요렇게, 에, 앞에 모양은 사, 정사각인데 약간 차이가 있네요. 십이 점 오, 십사 요렇게 나가는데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아, 확실히 얘는 좀, 어, 무게감도 조금 있고요. 옆에 요렇게 귀도 하나 달렸습니다. 초콜릿색, 먹음직스러운 초콜릿색에다가 이렇게 연한 하늘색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포인트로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예요. 요거는 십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아이하고 또 세트죠. 십일 다시 이 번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십삼, 십삼 이렇게 나오고 얘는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예요. 이쪽에 있는 아이하고 이렇게 약간 차이가 느껴지시죠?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예요. 높이가. 요거는 십사만 원입니다.
요 두 개가 세트인데 얘도 이렇게 보면은 얘는 저기가 없구나. 사각이지만 요 아이는 이렇게 약간, 음, 모양이 요런 사각이에요. 윗부분이 요렇게 약간 층이 나 있는, 요것도 포인트가 될 수 있죠. 참 멋집니다. 이 가격이 있어서 그렇지 가격만큼의 값어치가 있는 애들이에요. <laughs> 십일 다시 일 번은 십삼만 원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십일 다시 이 번은 십팔 센티미터, 어, 십사만 원 요렇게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이제 특이한 여기 주전자 모양의 화분이 있어요. 주전자. <laughs> 요거, 요거는 다루 화분이라고 하네요. 다루 화분. 요렇게 주전자 모양으로 요렇게, 아우, 얘 예쁘다. 얘도 그죠? <laughs> 주전자 꼭다리도 있고. 자, 십삼 다시 일이에요. 요게 십구, 직경은 그렇게 되고요. 십구 이렇게 되고, 여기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야, 이것도 멋지다. 그죠? 야, 진짜 멋지다. <laughs> 구만 구천 원이에요. 구만 구천 원. 십만 원은 아닙니다. 구만 구천 원. 자, 이쪽에 있는 아이도 주전자로 이렇게, 어, 세 아이가 세트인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다루 화분인데 요거는 십사, 십삼. 그러니까 요게 십사, 요거 십삼. 얘는 이제 요 입구가 약간 옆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자, 요런 주전자 화분. 얘는 높이가 십삼이네요. 십삼, 요런 모양. 손잡이도 있고 여기 물 구멍도 있고 요런 아이. 요거는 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십삼 다시 삼. 십삼 다시 삼, 얘도 다루 화분. 십사 점 오, 십삼 요렇게 입구 넓이는 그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야, 얘도 또 멋지다. 안 멋진 게 어딨어. 꽃이 다, 모든 꽃이 다 예쁘듯이 얘들도 다 멋져요. 와, 진짜. 아이고, 팔이 자꾸만. <laughs> 요거는 십만 팔천 원이래요. 아, 요것도 손이 많이 갔겠어요. 이렇게 접어가지고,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음. 이렇게 저기 십삼 다시 일 번 이제 주전자 화분 요게 세 개 세트예요. 십삼 다시 일 번 요거는 구만 구천 원 요런 모양. 그리고 십삼 다시 이 번은 요거는 십이만 원 요런 모양. 그리고 십삼 다시 삼 번은 십만 팔천 원이에요. 얘는 요런 모양이에요. 요렇게. <laughs> 참 멋지다. 야생화들도 요런 데다가 심어놓으면 진짜 한 인물 더 날 텐데. <laughs> 자, 그리고 요번엔 이제 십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옥토공방 화분이라고 하네요. 아, 얘는 나지막한데, 야, 이거 개성 만점이다. 오, 자, 어, 요렇게 생겼어요.
이제 사이즈는 이제 여기 세 아이가 있는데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십삼 점 오, 십삼, 십삼 점 오, 십삼. 이게 이제 수작업, 수작업으로 하시기 때문에 뭐 똑같아도 디자인이 뭐 아주 똑같을 수도 없고, 이게 뭐 기계로 찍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세 아이가 있습니다. 약간 영 점 오 차이가 나기는 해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차이가 나는데 높이는 다 칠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다리도 있고. 와, 이것도 또 개성 만점이네요. 진짜 요런 모양. 이것도 생각보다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거 사만 원씩이래요. 사만 원. 그러니까 이제 저기 요거는 그냥 저기 뭐야 십사 다시 일, 이, 삼 이렇게 안 하고 요거는 이제 랜덤으로 갑니다. 다 모양이 또 비슷비슷하고 크기도 같으니까 요 십사 번은 요거 랜덤으로 갑니다. 요거는 세 개. 십사 번이에요. 일, 이, 삼 없습니다. 그냥 십사 번은 사만 원씩. 자, 이번에는 십오 번으로 갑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저기 옥토공방 화분이래요. 가격은 똑같이 다 사만 원씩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요거를 왜 랜덤으로 판매를 하냐면은 이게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모양이 약간씩 약간씩 달라요. 무늬가 이제 요, 요런, 요런 무늬가 있는 것도 있고 또 요렇게 그냥 요, 요, 요렇게 무늬가 있는 것도 있고, 제가 뭐라고 설명을 못 하겠네. 또 요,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이 모양이 다 각가지죠. 지금 여섯 종이 있기는 한데 다 비슷비슷합니다. 사이즈도 비슷비슷하고요. 그래 높이는 육 센티미터예요. 높이는 이제 아시면 되겠고 육 센티미터. 그리고 이 직경은 십삼, 십삼. 이게 원형이지만 약간 찌그러진 부분도 있죠. 그러니까 그냥 평균 십삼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직경이. 자, 요거는 이제 높이는 다 똑같이 육 센티미터고요. 옥토공방 화분 요거 랜덤으로 갑니다. 이웃님들 뭐 어떤 거 어떤 거 이제 안 고르시고 그냥 랜덤으로 보내드려. 뭐 어떤 아이가 가도 다 예뻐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어, 사장님께서 랜덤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요거는 십오 번, 요거는 육, 사만 원씩이에요. 사만 원. 높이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렇게. 어떤 아이가 가도 다 예쁘니까는 뭐 그런 거 모양 신경 안 쓰셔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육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형이 나왔어요. 십육 번. 요거 란다자리 화분인데 어, 이십일, 이십일, 직경이 이십일이에요. 그리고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인데 이웃님들 이제 이 아이를 색상을 잘 보세요. 이게 화면상으로는 이 보라색 빛인데 이게 보라색이 잘 표현은 정확하게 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포인트도 리봉도 아니고 포인트가 하나 딱 달려 있고요. 이게 보라색 유약, 이게 색상이 참 이게 나오기가 어려운 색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색상이 없대요. 그쵸? 저도 이 보라색은 잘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청보라가 아니고 남보라인데, 음, 다리도, 어, 한 다리가 한 삼 센티미터쯤 되게 이렇게 다리가 달려 있고, 이제 전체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직경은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원형 화분, 요거는 십이만 원씩 판매합니다. 요거는 좀 대형이네요. 그것도 색상이 진짜 굉장히 고급진 색상이에요. 이 보라색이 좀 귀한데, 자, 요런, 어, 란다자리, 어, 보라색 좀 귀한 색상 가진 아이 대형 화분, 요거는 십이만 원씩입니다. 자, 요거 괜찮네, 그죠? 십이만 원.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십칠 번 화분 보겠습니다. 자, 십칠 번 화분도 지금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기는 해요. 하지만은 이 아이도 이제 랜덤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게 원형 화분이에요. 원형 화분인데 십삼, 십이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요건 다리가 조금 기네요. 얘도 높이 십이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 어, 요것도 진한 초콜릿색도 있고, 요거는 살짝, 음, 채색의 아이보리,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소라색, 소라색 점박이 무늬가 있는 요런 아이. 다리는 다 똑같이 이렇게 높아요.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십칠 번 요 아이도 이제 요 세 아이 요런, 요런 종류 중에서 요것도 이제 랜덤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어, 예쁘다. 요거 사만 원씩이에요. 가격이 뭐 십만 원대 이렇게 있는 아이들도 요런 아이 십이만 원씩 했지만은 요런 아이는 사만 원이면 그렇게 가격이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사만 원씩입니다. 란다자리 거예요. 음, 멋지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십팔 번 보겠습니다. 십팔 번. 이게 뭐냐면, 자, 요거는 이제 사각 화분입니다. 사각 화분인데 요것도 란다자리 거래요. 네, 란다자리. 사장님이 이 란다자리 공방을 좋아하셨대요. <laughs> 그래갖고 란다자리 십팔 번인데 요것도 이제 새 아이가 저기 랜덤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색상이 약간 달라요. 요거는 약간 쑥색 비슷한 그런 회색, 쑥색 그런 비슷한 그런 색상을 지녔고요. 자, 요렇게. 자, 요런 색상이 있고 얘는 아이보리색이에요. 아이보리 색상. 다리도 얇게 달렸고, 그러니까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여기, 여기 가로 세로, 여기 저기 정사각이니까 이거 십일 점 오씩이고 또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기 색상으로 말하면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죠. 아이보리 색상하고 요런 색상 두 가지인데 요거는 같이 사만 원씩이기 때문에 요것도 색상을 랜덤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십팔 번이에요. 자, 이웃님들 지금 열여덟 종을 제가 이렇게 화분을 보여드렸습니다. 뭐 란다자리 것도 있고 옥토공방 화분도 있고 또 담주 화분도 있고 이렇게, 어, 여러 종류의, 어, 화분을 보여드렸는데 이웃님들 마음에 드시는 거 많죠? 정말 이게 주머니만 두둑하다면은 이런 아이들 종류별로 하나씩 다 가지고 싶어요. 제 마음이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주머니 사정이 이걸 또 다 한꺼번에 어떻게 데려올 수는 없고, 그러니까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 저 여유 있을 때마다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요렇게 데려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웃님들도 제 말, 제가 드리는 말씀에 공감하실 거예요.
이런 주전자 화분 이런 것도 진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laughs> 데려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웃님들, 오늘은 이제 희순야생화에서 판매하는 여러 이제 공방 화분, 수제 화분들 보여드렸습니다. 아, 생각보다는 가격이 좀 많이 비싼 것 같지는 않아요. 뭐 보통 사만 원짜리 뭐 이런 거는 삼만 원도 하고 그러니까, 와, 이웃님들 저 잘 찜해 놓으셨다가 제가 이거를 다시 한번 또 열여덟 종이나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자, 이웃님들 어, 주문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뭐 겨울철이라 날이 이제 뭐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laughs> 택배 저기 걱정 안 하시고, 음, 요런 거 화분들 이제 꽃을 많이 주문을 하셨으면 화분도 많이 주문을 하셔야죠. 자, 저렴한 화분은 저 저렴한 화분대로 그냥 막 쓰기 좋고, 요런 아이들은 좀 럭셔리하게 그런 아이들 예쁘게 심어서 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웃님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